국민의힘에 어떻게 대다수가 지금 계엄에 동조했다고 볼 수 있습니까? 통진당하고 비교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게,
통합진보당과 비교하지 말라며 발끈하는 국힘당 패널. 하지만 스스로 정당해산 사유를 자백하는데요. 김용남 전 의원이 기가 막히게 잡아냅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상당수의 의원들이라든지 당원들이 거기에 동참을 했던 걸로 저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그냥 보면 반반이에요. 반반이에요.
오케이, thank you.
통합진보당 소속의 현역 국회의원이 한 여섯 명 정도 됐는데요. 그때 이른바 알오 조직에 관여가 됐던 현역 의원은 이석기 의원 한 사람 딱 있었습니다. 나머지 국회의원들은 뭐 그 모임이나 회합에 가담한 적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헌정당으로 해산이 됐습니다. 국민의힘의 경우에는 아직도 내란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말씀대로 하더라도 적어도 절반이잖아요. 퍼센티지는 훨씬 높은 거죠.
내란 정당 빼박이네. 하루빨리 정당 해산하기를.
따봉!